Na, na, na. Everything feels light with you.
안녕하십니까. 슬로우파이어의 해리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현금 흐름 포트폴리오를 한번 조금 말씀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AI 앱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지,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같이 보시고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제 자산의 전체 포트폴리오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 연금 포트폴리오도 있지만 저는 크게 6가지 전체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 그 다음에 당연히 주거, 그 다음에 예비 자산, 그 다음에 내 재산을 증식할 수 있는 투자 자산, 그 다음에 또 자녀가 있다 보니까 자녀에 대해서 조금 자산을 어떤 식으로 분배할지, 그 다음에 기타 해서 저의 전체 자산 포트폴리오는 6개 버켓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오늘은 이 연금, 현금 흐름을 파이어족이 된 다음에 어떻게 가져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같이 공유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크게 7가지 현금 흐름 은퇴 후에 가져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부동산, 상가 월세가 나오고 있는데 자산 기준으로 했을 때 부동산이 33% 상가 월세를 상가를 갖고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리츠나 인프라 펀드에 투자하는 게 전체 자산의 한 20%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옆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연금 저축이나 IRP에서 주식이 한 17%, 채권이 13%, 금이 3%에서 전체 요게 33%의 자산을 갖고 있고요. 요 자체로는 한 5대 4대 1 요런 비중으로 연금저축 안에서는 그렇게 비중을 가져가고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브라질 채권을 일부 가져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타 조금은 지금 제가 연금 보험이 있었던 게 있고 또 개별 채권 요런 부분이 있어서 요런 부분까지 합쳐서 한 7개의 자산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의 은퇴 후에 이 자산 포트폴리오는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지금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낮은 변동성, 뭐냐면 좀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 자산의 가치와 변동성과 상관없이 일정한 고정적 흐름이 나오는 것들을 현금 흐름이 나오는 것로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변동한다고 해서 상가의 월세가 바뀔 거는 없죠. 2년에 4년에 한 번씩 재계약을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임대료는 크게 변동이 없고요. 그 다음에 리츠 인프라도 물론 제가 맥쿼리나 리츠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맥쿼리 주가나 리츠 ETF의 주가가 변동될 수는 있지만 이쪽에서 나오는 배당금은 항상 동일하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고정적 변동성이 작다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연금저축이나 IRP에서 투자하는 이 부분들도 사실은 굉장히 all-weather나 배당 포트폴리오로 해갖고 조금 변동성이 낮게 유지하고 있고요. 브라질 채권, 요게 조금 환 리스크가 있는데 저는 이 브라질 채권이 보통 이자율이 한 10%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서 한 5%에서 6% 정도만 이자 수익을 할 거고 나머지는 또 재투자를 할 거라서 이 부분도 조금 그런 부분에서 환위험을 조금 최소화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타 부분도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연금 부분이나 개별 채권이라서 별도로 이게 약속된 금액이 나오는 거라서 크게 변동성이 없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현금 흐름의 포트폴리오는 고정 변동성이 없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급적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플랜을 가져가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각 월세는 어쩔 수 없이 일반 과세를 해야 되겠지만 리츠나 인프라 ETF는 리츠 인프라 맥쿼리 같은 경우에는 15.4% 분리과세되는 투융자 집합계좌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리츠도 9.9% 분리과세되는 상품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부 다 분리과세되는 상품에 투자하고 있는데, 이건 제 이름으로도 되어 있고 와이프 이름으로 되어 있고 일부는 아이들 이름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잘 아시다시피 연금저축이나 IRP는 이 자체로 해서 5.5에서 3.4% 저율 분리과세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브라질 채권은 환 리스크가 있지만 이건 완전히 매매나 이자에 대해서 전체 전부 다 비과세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연금보험도 비적격 세제라 해서 이것도 비과세, 그 다음에 개별 채권도 이건 이자에 대해서는 일부 세금이 나오겠지만 저는 저금리 채권, 그러니까 저쿠폰 이자가 붙는 걸로 지금 세팅을 해놔서 이 부분도 사실은 큰 이자가 발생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매매 차익에 대한 이득이 더 커서 이런 것도 크게 세금은 많이 발생하지 않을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가급적 절세가 가능한 플랜으로 잡았다는 게 두 번째 저의 관점이었고요. 세 번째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전체 자산에 대해서 4% 정도를 수익률로 보고 있습니다. 4% 정도를 배당이나 이자로 받을 생각입니다. 물론 전체적으로는 제가 수익률은 한 6%에서 7% 정도 예상을 하고 있지만 이 중에 한 4% 정도만 수령하고 나머지 2, 3%는 다시 재투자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자산을 현금 흐름, 연금에 대한 총 자산을 좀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그건 조금 아직까지는 말하는 게 조금 거북해서 일단 10억이 만약에 자산이 있다고 하면 10억으로 연금 흐름을, 연금 자산을 갖고 있다고 하면 어떻게 내가 예상 수익과 연금 배당을 갖고 있는지 그 시뮬레이션을 한 장표인데 요걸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10억이라고 하면 아까 부동산이 33%, 리츠가 20%, 연금저축의 33%, 브라질 채권, 그 다음 기타 요렇게 7%에서 요거를 10억으로 나눠보면 한 요 정도 3.3억, 2억, 3.3억, 0.7억, 0.7억 이렇게 해서 한 10억 정도 사례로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갖고 있다고 하면 이거의 예상 수익률이 부동산은 보통 한 4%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저는 한 2% 정도만 연금 배당을 받을 생각이고 나머지 2%는 이게 전부 다 세후 관점이기 때문에 세금이나 아니면 비상금으로 조금 축적을 해놓을 생각이고요. 리츠는 보통 맥쿼리 리츠나 아니면 일반 리츠 ETF나 맥쿼리 인프라가 보통 6%에서 8% 사이인데요. 보수적으로 봤을 때 6%라 보고 이 중에 저는 연금 배당을 4% 정도만 받을 생각이고 나머지 2%는 다시 재투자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연금저축이나 IRP는 제가 지금 all weather 포트폴리오랑 배당 포트폴리오로 이렇게 두 가지로 지금 세팅을 해놨는데 이 부분도 대략적으로 한 6%에서 7% 정도? 요 정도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데 이 중에 4% 정도만 제가 배당을 받을 생각이고 나머지 2%는 다시 연금저축이나 IRP 안에서 재투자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브라질 채권은 지금 표면금리가 한 10% 정도 됩니다. 근데 사실은 요즘 매입 수익률로 보면 한 11%에서 한 12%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저도 이 중에 6%만 이자를 수령할 예정이고 나머지 한 4%에서 5%는 다시 브라질 채권을 다시 사서 재투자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기타 채권은 이거는 보험이나 채권 등은 소멸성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대로 다 15년 안에 받는다, 이런 가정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 다 받고 나면 이거는 국민연금이 65세부터 나오기 때문에 이후로는 이 소멸이 된다면 여기서 국민연금으로 받을 생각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이 평균을 때려보면 보통 한 수익률은 한 6%에서 7% 정도 예상이 되는데 저는 이 중에 4%만 연금으로 받고 나머지는 다시 재투자하는 시스템을 갖출 생각입니다. 참고로 이 수익률들은 다 지금 after tax, 그러니까 세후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부동산에서 한 2% 정도가 남는 걸 그 세금을 다 그쪽에서 다 내는 가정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나머지들은 전부 다 세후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수익률, 예상 수익률도 보통 뭐 7%에서 8% 예상하지만 그 약간 좀 보수적인 그 예상 수익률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상 연금의 차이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투자하거나 세금, 뭐 건강보험 이런 부분으로 그 납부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뭐 4% 투자 원칙을 알고 계신 분 많이 있겠지만 4% 플러스 인플레이션, 매년 인플레이션은 반영해서 수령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이걸 가지고 그 한번 AI한테 물어봤어요. 이게 조금 괜찮은 포트폴리오인지 어떤지, 그리고 장점과 단점이 뭔지 한번 설명을 좀 대답을 해달라, 이렇게 해서 뭐 가장 유명한 AI가 한 4개 정도 되잖아요. 챗GPT가 있고 제미나이가 있고 퍼플렉시티가 있고 MS에서 하는 코파일럿이 있는데, 여기다가 그 제가 이거의 장점이 뭐고 내가 하고 있는 그 조금 전에 보여준 그 포트폴리오가 장점이 어떻고 단점이 어떤지, 그 다음에 보완사항이 뭔지, 그 다음에 한 줄 평가를 좀 해달라, 이렇게 4개에다가 똑같이 질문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굉장히 공통적인 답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일단 장점을 보면 네 군데 다 굉장히 분산이 우수하다. 보시면 제미나이도 다 분산이 우수하고 다양한 자산 분산이 되어 있고, 코파일럿도 이렇게 자산 분산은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현금 흐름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배당 흐름이나 인컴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다. 굉장히 좀 공통적으로 답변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대부분 똑같은 얘기였습니다. 분산이나 배당이나 안정성에서 굉장히 우수하다. 근데 뭐 사실 장점보다 단점을 고쳐야 되니까 그 단점이 그 어떤 건지 보니까 단점도 사실 조금 다 비슷하게 나와요. 왜냐면 아까도 보시다시피 주식이 전체 비중에서 굉장히 작거든요. 성장성의 한계가 있다는 게 공통적으로 좀 많이 나오죠. 성장성이 부족하다. 여기도 성장 자산 비중이 낮다. 결국 주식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한 몇 군데서 유동성이 부족하다. 왜냐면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그 부동산 비중이 높고 또 리츠나 인프라 펀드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동산 비중이 많다 보니까 유동성이 부족하다. 여기도 유동성이 부족하다. 그 다음에 유동성 부족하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나온 게, 이거는 항상 저도 다른 쪽에서도 항상 걱정하는데 브라질 채권에 대해서 굉장히 이게 투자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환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세금에 대한 인센티브가 있지만 항상 저도 이거에 걱정이 되는데 다 똑같이 AI들도 똑같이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채권의 리스크가 크다. 여기도 브라질 채권의 위험성, 브라질 채권 리스크, 여기도 브라질 환 리스크. 공통적으로 브라질 채권에 대해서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 이런 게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브라질 채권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좀 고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이 있고 보완해야 될 사항이 뭔가도 물어봤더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브라질 채권에 대해서는 똑같이 다 비중 축소, 비중 축소, 환위험 점검, 브라질 비중 축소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글로벌 주식과 ETF 비중을 넓혀라, 성장자산 넓혀라, 그 다음에 선진국 글로벌 주식 비중을 확대하라, 성장 자산을 확대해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유동성에 대한 얘기 때문에 현금성 단기채를 좀 확보해달라. 그 다음에 자산별 유동성을 다시 점검해달라. 현금 단기채 확보해달라. 굉장히 다 비슷비슷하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보면서 좀 한번 느꼈던 건, 이 브라질 채권이랑 그 다음에 주식에 좀 더 투자를 좀 더 하고, 아니면 브라질 채권은 조금 비중을 더 낮춰야 되겠거나 이걸 한번 다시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 한 줄 평가로 이 포트폴리오에 대한 한 줄 평가를 해달라고 했을 때 대부분 다 비슷해요. 안정적 현금 흐름의 보수적 포트폴리오, 그 다음에 현금 흐름의 안정적 인컴 중심의 포트폴리오, 그 다음에 안정성과 배당 위주, 이것도 안정적 현금 흐름과 보수적이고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비슷하고, 이 단점 비슷한 것도 다 아까 말씀드린 거랑 거의 비슷해요. 성장성이 부족하다. 여기도 성장 자산이 부족하다. 그 다음에 변동성과 유동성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다. 장기 성장성이 필요하다. 제가 아까 했던 거와 여러분들이랑 좀 다를 수 있는데, 그 포트폴리오가 은퇴할 때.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에서 이런 부분은 고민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시 한번 돌아가면 제가 말씀드린 이 포트폴리오는 아까 그 얘기를 듣고 다시 보면 조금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어쨌든 보시면 부동산과 리츠, 결국 이게 어떻게 보면 리츠나 인프라도 부동산이니까요. 부동산 비중이 53%다 보니까 그 유동성에 대한 그 내용이 많았고, 그 다음에 전체 자산에서 결국 주식이 17%다 보니까 주식에 대한 비중을 넓혀야 되는 거, 그러니까 성장성에 대한 부분이 결국 주식이 확률이 높으니까 주식 비중을 높여야 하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브라질 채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리스크를 점검해 달라. 이렇게 세 가지가 좀 메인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조금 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가 은퇴 후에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짰는데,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연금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계획을 하시고 계신지 제 거를 참고해서 한번 재점검해 보시고, 그걸 똑같이 AI한테 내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려고 하는데 은퇴 시점에 장점과 단점, 그 다음에 보완사항 한번 얘기해 달라고 한번 해보시면 한번 자기의 포트폴리오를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슬로우파이어의 해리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m-mm-mm, na na na. Everything feels light with you.